요즘 에이아이한테 정말 뭐든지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대답, 과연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에이아이가 내놓는 때로는 소름 돋을 정도로 그럴싸한 거짓말, 바로 환각 현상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연구원인 아담 칼라이의 생일이 언제냐고 에이아이한테 물어봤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에이아이는 아마 이렇게 아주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대답할 거예요. 되게 구체적이고 망설임이 하나도 없죠. 진짜 알고 있는 것처럼요.
근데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이 정보는 완전히 백 퍼센트 틀린 정보입니다. 그냥 에이아이가 그럴싸하게 지어낸 이야기일 뿐인 거죠. 바로 이런 현상을 두고 우리가 AI 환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사실이 아닌데도 마치 사실인 것처럼 아주 유창하고 자신 있게 정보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게 도대체 왜 일어나고 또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 현상의 본질부터 좀 파헤쳐 보죠. 대체 에이아이는 어떻게 그리고 왜 이렇게까지 자신감 넘치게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그렇다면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아니, 에이아이는 왜 모르면 그냥 솔직하게 모르겠다고 하면 될 것을 굳이 이야기를 지어내는 걸까요? 그 해답은요, 에이아이의 마음속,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설계된 그 근본적인 목표를 들여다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핵심을 딱 보여주네요. 에이아이의 최우선 목표는요, 진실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음에 올 단어를 예측해서 문법적으로나 문맥적으로 가장 그럴듯한 문장을 만드는 게 전부입니다. 이게 진실이냐 거짓이냐는 애초에 에이아이의 고려 대상이 아닌 거예요.
아, 이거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있어요. 에이아이는 마치 시험에서 모르는 문제를 만난 학생 같은 거예요. 답안지를 그냥 비워두면 무조건 빵점 확정이잖아요. 근데 뭐라도 써서 내면 어쩌면 부분 점수라도 받을 기회가 생기죠. 에이아이도 비슷한 동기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더 명확해져요. 에이아이의 평가 시스템상 모르겠습니다 라고 답하는 건 그냥 확정된 영 점이에요. 하지만 틀리더라도 그럴듯한 답을 막 지어내면 운 좋으면 맞을 수도 있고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생기는 거죠. 그러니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찍는 것이 훨씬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 환각 현상의 핵심 원인은 여러 가지예요. 일단 오래되거나 잘못된 정보가 가득 탄 인터넷으로 학습을 하죠. 그리고 사실 여부가 아니라 문법적으로 얼마나 자연스러운지를 목표로 삼고요. 결정적으로 스스로 이게 맞나 틀리나 사실을 확인하는 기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의 의미는 전혀 모르고 그냥 유창하게 따라만 하는 앵무새랑 똑같은 셈입니다.
에이, 그래서 뭐 좀 틀리면 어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환각 현상이 현실 세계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이 숫자 보이세요? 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백삼십조 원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이게 바로 구글의 AI 바드가 공개 시연회에서 제임스 웹 망원경에 대해 틀린 사실을 아주 자신있게 말한 대가였습니다. 이 단 한 번의 환각 때문에 구글의 주가가 단 하루 만에 이만큼이나 폭락해버린 거죠.
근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뉴욕의 한 변호사는 ChatGPT가 지어낸 가짜 판례를 법정 문서에 썼다가 징계를 받았고요. 의료 에이아이는 있지도 않은 약물 부작용을 경고해서 환자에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뻔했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이처럼 환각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진짜 실제적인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심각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에이아이의 거짓말. 우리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다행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자신감 넘치는 거짓말쟁이를 길들이기 위해서 개발자들이 찾아낸 몇 가지 흥미로운 해결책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전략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에이아이가 그냥 막연한 기억에만 의존해서 답을 막 지어내게 놔두지 말고요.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검증된 사실 자료, 일종의 오픈 북을 손에 쥐어주는 거예요.
이 전략을 구현한 대표적인 기술이 바로 RAG, 우리말로는 검색 증강 생성이라는 건데요. 마치 에이아이한테 오픈 북 시험을 치르게 하는 거랑 비슷해요. 에이아이가 막연한 기억에 의존해서 소설을 쓰는 대신에 질문을 받으면 먼저 검증된 자료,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를 쫙 찾아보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료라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답변을 만들게 하는 거죠. 환각이 끼어들 틈을 확 줄이는 거예요.
물론 이것 말고도 여러 해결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 피드백 기반 강화학습, 즉 알엘에이치에프는 사람이 직접 에이아이의 답변을 보고 채점하듯이 보상과 불이익을 줘서 올바른 방향으로 훈련시키는 방식이고요. 또 에이아이를 실시간 검색 엔진에 연결해서 항상 최신 정보를 참고하게 하는 grounding이나 에이아이가 스스로 답변을 내놓기 전에 한 번 더 검토하게 만드는 자기검증 같은 기술들도 환각을 줄이기 위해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의 미래는 과연 어떨까요? 우리는 에이아이의 환각을 완전히 없앨 수 있을까요?
OpenAI의 연구가 우리에게 아주 정신이 번쩍 드는 통찰을 줍니다. 환각은 단순히 고칠 수 있는 버그가 아니라 에이아이의 작동 방식 그 자체에 내재된 구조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현재 기술로는 환각 현상을 백 퍼센트 제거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의 목표는 환각을 완전히 없애는 게 아니라 그 발생을 최소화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사용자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에이아이가 주는 모든 정보를 그대로 믿으면 절대 안 돼요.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다른 출처를 통해 교차 검증을 해야 하고요. 에이아이한테 이 답변의 출처가 어디야? 라고 물어보는 것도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건강이나 재산, 법적인 문제와 관련된 중요한 결정은 절대로, 절대로 에이아이에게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언어를 정말 유창하게 구사하는 법을 배웠죠. 하지만 어쩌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에이아이가 그럴싸한 거짓말 대신에 솔직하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는 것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에이아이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미래일 겁니다.